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3차 함수고요. 됐죠? 됐습니까? 그리고 f-1은 3을 지나간다니까 이게 뭔가가 나중에 찾아질 거고. 오케이? 그리고 prime은 뭐래요? f prime x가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8이랍니다. 뭐 이렇대요. 이 둘 갖고 알 수 있는 건 개뿔도 없어요. 그냥 아, 이런 것들이 조건으로 쓰이겠구나 라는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문제가 이래서 어려워요. 지금 이 가나 조건에서 뭘 찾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멍청한 새끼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겠어요? 이거 지금 이거 쓰고 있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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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하하 좋아하고 있었겠죠. 이거 아니에요. 오케이? 이걸 쓸 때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저걸 쓰시는 겁니다. 자, 계속 가죠. 하지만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는 알아두시고요. 얘를 조금만 더 한다면 이 정도는 알아볼 수 있어야 해요. 알아봅시다. 이거 F3과 F-1의 차가 마이너스 8이니까 오케이? F-1이 얼마라서? 3이라서 얘가 얼마다 정도를 알아야 돼요? 마이너스 5다 정도는 알아야 해요. 이거 빼고 뭐 더 이상 알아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케이? 이게 얘를 잘 보시죠. 여기까지는 이제 좀 이따가 주사다 쓸 내용들이고 여기서부터가 본 게임인 거죠. 구분이 돼요? 설마 이거 둘 가나 보면서 아니 씨발 이거 뭘까? 이거 왜 안 되지? 이러고 있었으면 다시 문제를 끝까지 읽어보세요. 꼭이요. 자, 보죠. 실수 t에 대하여 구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어디까지? T를 포함한 데까지예요. 함수 fx의 최대값을 뭐라고 한다고요? gt라고 해요. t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알겠습니까? t가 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t가 어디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겁니까? 이거 빼는 거죠. 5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의 경험을 살려서 한 번만 생각해 볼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뭐라고요, 친구들아? 양수죠. 맞아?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미분에서 0이 되는 점이 없거나 미분에서 순간적으로 0이 된다고 쳐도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t를 끊었다고 치죠. 오케이? t가 0이라고 쳐요. 그럼 왼쪽 그래프에서 t 이하잖아요? 그 중에 가장 큰 데는 어디죠? 여기죠. 즉, 그 최대값을, fx의 최대값을 gt라고 했으니까 gt는 곧 뭐가 되는 거예요? ft가 되는 거죠.
이거 t가 커진다고 쳐봐요. 그래도 그냥 계속 ft 아니에요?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죠. 이거 알아들어요? 이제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봅시다. 오케이? 여기가 t라고 치면, 오케이? 그냥 그대로 여기서 최대값이 곧 그대로 ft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죠. 쭉쭉쭉. 이게 지금 뭐예요? GT 그래프예요. t가 여기라고 해도 어디까지 가요? 이렇게 가겠죠. 여기서 미분 불가능합니까? 가능하죠. 가능하죠. 여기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부터. 아, 여기가 얼마다? 5다 라는 거예요. 이걸 기존의 문제들로 아, 얘를 눈치를 깔 수 있어야 해요. 시험 보기 전에 얘가 익숙해져서 가는 겁니다. 저기가 5라는 건 이해하시겠어요? 됐습니까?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럼 찾아낸 건 요거겠죠. 오케이? 극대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저렇게 찾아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이제 계속 가볼게요. 여기서 끝. 이제 new 새로운 얘기예요. 이젠 t라는 놈이 어딘가를 정할 거예요. 저 앞에 거랑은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t에서 무한대로 계속 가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봐봐요. 3차 함수가 무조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건 이해하셨죠? 이제 만약에 t가 여기면, 오케이? 여기 이상이잖아요. 그 중에서 최소값은 ht죠. 오케이? 어디까지는 그대로 ht예요. 여기 쭉쭉쭉 이렇게 될 때까지 ht겠죠. 여기 보이세요? 친구들 여기 보이세요? 그 다음 t가 왼쪽으로 가도 최소값은 디디디디디 여기죠. 그 다음 이렇게 내려가겠죠. 어디서만 미분 불가능하다? 그러면 완성했다. 이제 완성이다. 봐라. 잘 봐라. 3차 함수는 기본 베이스가 뭐다? 점대칭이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여기 점 얼마다? 여기 점 얼마다? 5. 중점 어디에 있다? 1. 이게 뭐다? 대칭점이다. 알아들어요? 이해해요? 이게 이렇게 되는 점, 이쪽으로 되는 점, 대칭. 둘의 중점.
아니 그 아니 아니.
C방. 그러니까 이 3차 함수가 이렇게 대칭이 돼 있어야 돼, 항상. 이 3차 함수는 언제나 점대칭이에요. 언제나. 그죠? 이렇게 생기는 거에 대해서 항상 점대칭이라고요. 무조건 대칭돼요. 자, 계속 가죠. 아까 보던 거 아니에요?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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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전체가 4죠. 전체 길이가 얼마예요? 8이죠. 맞아요? 이거 얼마씩 갭이에요? 2, 2, 2, 2예요. 여기 좌표 마이너스 1, 여기 1, 여기 얼마? 3, 여기 0. 됐나요? 이해했어요? 대박. 더 대박. 더 대박. 여기 봐야 돼. 봐봐.
오.
높이차 얼마?
마이너스.
높이차는 8, 마이너스 8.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해요? 아, 쉽다. 됐나요? 자, 이제 간단하게 잠깐만 보고 갈게요. Fx가 ax 3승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할 때 이거의 극값 두 개를 알파 베타라고 하죠. 여기 알파, 이거 베타. 극대극소의 높이 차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공식이 있었죠? 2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이 얼마? A! 좋겠다. 인기가 많네. 나 그 이름 아는데. 자, 됐죠? 여기까지?
윤서 이런 방 처음 봐요.
니 까발려줬어?
신승원이 말했대.
미친놈이네, 미친놈.
자, 이게 돼요? 여기 3 마이너스 1이죠. 얼마예요? 4죠. 4의 3승에 2분의 a가 얼마다? 8이죠. 16. 이거 4의 제곱이죠. 4a가 1이에요. a는 4분의 1입니다. 됐어요?
네.
최고차항계수 a는 4분의 1이에요. 맞습니까? 이해해요?
네.
일단 a가 4분의 1인 것까지 찾아냈고요. 이제 더 이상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찾죠. 극대값, 극소값 두 개. 됐어요?
네.
이제 뭐 답에서 말하는 걸 원하는 대로 찾아주죠. 극소값님은 봐봐요. 여기죠. 아까 F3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5였죠. 끝. 이해해요? 이해해요?
네.
최고차항 계수 얼마예요?
4분의 1.
4분의 1. 아, 존나 귀찮은데 식 써야겠네요. 뭐 어쩌겠습니까? 자, 존나 신기한 얘기를 할게요. 이거 3이었죠? 됐습니까? 이해해요?
네.
극대가 3이었죠? 극소가 마이너스 5였어요. 이해하죠? 됐어요? 이거 대칭점 얼마인지도 찾을 수 있죠. 두 개 더하면 2인데 2로 나눠서 1, 두 개 더해서 1, 마이너스 1인 것도 알아요. 뭐 필요 있는지 없는지는 뭐 차차 생각해 보시죠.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갑시다. 다 찾았죠? 식 다 찾았다. 아이, 베이직해라. 자, 하죠. 갑니다. 되었어요? 왜요? 왜요? 너네도 쉽잖아요. 그죠? 자, 이거 봐봐요. 이 식을 존나 쉽게 찾는 방법 첫 번째. 이거 우리 아까 y는 3인 거 알죠? Fx는 3인 거의 근이 마이너스 1이랑 5죠. 이걸 활용할 거예요. 이거 식 세우는 게 빡세요. 최고차항 계수 4분의 1이요. 3에 마이너스 1에서 접하죠. 디리린. 그리고 또 근 하나 얼마? 디리린. 넘기면 플러스 3, 0 넣으면 정답. 이 3차 함수 식 쓰는 거 봐요. 이거 잘 봐야 해요. 이거 아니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x 플러스 d 쓰다가 또 다음 기회예요.